박근혜 대통령이 이번 팔 일오 때 사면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관심이 어느 때보다 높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현 집권자의 계산이 맞아떨어져야 사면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현 집권자가 누군지는 다 잘 아시겠죠? 그렇다면 현 집권자의 계산을 따져봐야겠습니다. 현 정권은 자신들의 코드에 맞는 인물을 이미 정해놓고 거기에 맞게끔 맞추어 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 코드에 맞는 인물은 바로 이낙연인 것입니다. 현재 여당에서 차기 대통령 후보자로 가장 지지도가 높은 인물은 경기지사 이재명이며, 이재명은 주사파 운동권이 아니기에 저들과 결이 다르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그러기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재명 후보자를 주저앉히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 까닭에 이재명의 제이 탄 형수욕설 엑스파일을 공개하며 공격의 고삐를 늦추지 않고 있습니다. 이 파일은 현재 유튜브에서 한국에서의 시청을 막아놓은 상태입니다. 야당에서뿐만 아니라 여야를 합쳐서도 윤석열 후보자가 가장 높은 지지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 집권 측은 윤석열의 지지도를 떨어뜨리려고 백방으로 노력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에 필요한 가장 핵심 사항이 박근혜대통령 사면으로 보여집니다. 저들은 박근혜 대통령이 사면되어 출감하는 동시에 윤석열의 지지도가 떨어지고 보수가 분열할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보수 유권자들에게는 박근혜대통령 구속과 구형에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상당한 책임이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분열의 가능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박근혜대통령 자신도 출감과 동시에 윤석열을 지지하겠다는 그런 선언은 없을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현재로서는 윤석열의 지지도가 높이 올라갈수록 현 집권자는 박근혜대통령 사면에 더 큰 무게를 둘 것으로 예상되며, 이번 팔 일오가 현 정권 하에서 박 대통령 사면의 마지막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박근혜 대통령이 하루바삐 감옥에서 나올 수 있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Aramola TV 배진용이었습니다.